탈북자 브이로그. 해가 떴으니까 눈도 떴습니다. 옥탑인데 눈 뜨자마자 배고픕니다. 냉장고를 열고 <laughs> 맥주밖에 없고 물 있고 커피 있고 먹을 게가 없네요. 일단 냉동고로 갑니다. 얼음물 있고 뭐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오른쪽에 냉동 삼겹살이 보이더라고요. 뭐 두 덩이나. 저 위에 거 방금 집은 거는 국산이에요, 심지어. 예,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싱크대 녹여서, 제가 키우는 텃밭은 아니지만 주인님? 웃기네. 집주인께서 키우는 텃밭이 있거든요.
오.
일단 고추를 획득했고요. 파란색.
먹는 거 아니네.
먹는 거 아니에요. 가다 보니까 빨간 빨간 고추가 있더라고요.
<laughs> 득실하구만.
계속 먹고 싶긴 했어요. 저게 며칠 전부터. 저 오른쪽 끝에 가면 깻잎이 있거든요. 깻잎이 좀 먹을만해요. 좀 크게 빼고는 아주 싱싱해요. 가끔 저기 와서 이제 주인집 아저씨 아들님께서 담배를 펴주시는데 언젠가는 한마디 해야 되겠어요. 제가 담배를 안 피는데 계속 담배를 펴가지고 제 방에 들어오거든요. 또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고추 두 개랑 깻잎 몇 장을 획득했습니다. 공짜 개이득! 일단 <laughs> 빨간 맛 있고요. 파랑색은 때가 많이 껴가지고 많이 씻었습니다. 그리고 깻잎 몇 장을 열심히 닦았습니다. 저기 잘 보이시겠지만 삼겹살을 녹이고 있거든요. 예, 삼겹살을 햇빛에 녹이고 있습니다. 일단 고기 야채를 획득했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트에 왔습니다. 동네 마트. 김치 좀 구입하고 햇반 구입하고 그리고 쌈장 구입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도망갑니다. 배고프니까, 느낌 아니까. 너무 더워요. 더운 계단.
저는 이때가 제일 기분 좋습니다. 먹을 거 세팅할 때. 느낌 아시잖아요. 깨끗한 버너. 촬영할 때 선물 받았는데 아주 불이 잘 켜집니다. 고기불 올리고 <laughs> 제가 딴 고추와 깻잎, 그리고 선물 받은 휴지, 햇반, 접시. 눈 뜨자마자 저는 삼겹살을 먹습니다. 일단 아직 일회용 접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김치 세팅하고
아니, 김치가 많네.
양도 많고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찰지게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요.
김치. 햇볕에 녹인 고기. 햇고기.
아침이라 그렇게 드림력이 좋지 않습니다. 깻잎에 한번 김치에서 싸 먹어봤거든요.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냥 배고프니까 맛있어요 진짜로.
아, 맵네.
생각보다 고추가 매워가지고 놀랐습니다. 고기가 생각보다 많이 안 녹았더라고요. 햇빛에 그래도 한 3, 40분 갖다 놨는데 잘 안 뜯어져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거.
이거는 손맛이죠. 잘 뜯어집니다, 손으로. 고기는 손맛이다. 딱 두 줄 반? 두 줄 3분의 1
와, 이 바로 익는데, 이거?
정도면 딱 공기밥 하나 하기에 딱 좋더라고요.
아, 이 집게가 없어가지고.
집게 사야 됩니다.
아, 뜨거워.
집에 아직 가위밖에 없어요.
약간 별로.
사실 눈 뜨자마자 먹는 삼겹살이 제일 맛있습니다. 이건 진짜 먹을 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깻잎이 좀 작네.
깻잎도 작고 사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입도 작아요. 삼겹살, 깻잎, 쌈장, 김치 최고의 조합이죠. 행복합니다 진짜로. 집 문만 열면 앞에 텃밭이 있다니.
와, 진짜 맛있는데?
와. 혹시 오해하신 분들 있을까봐 말씀드리는 거지만
먹어도 되나 이거는?
텃밭 뜯어먹고 씹어먹는 건 주인님, 계속 주인님이래. 집주인 허락을 받았습니다. 고추가, 저 빨간 고추가 생각보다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아삭아삭 하더라고요. 햇빛에 말려가지고 좀 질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식감이 있었어요. 식감이. 이렇게 영상 보니까 다시 먹고 싶네요. 아, 진짜 맛있었는데. 아, 옥탑은 참고로 방음이 잘 안됩니다. 비행기 지나가면 다 들려요. 가끔 컨디션 좋은 날에는 승객이랑 인사합니다. Hello. 순식간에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저는 고추씨 싫어합니다. 딱 좋았어요. 양이. 밥이랑 고추랑 깻잎이랑 김치만 좀 남았어요. 김치만. 깔끔, 끌끔, 깔끔.
김치가 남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김치가 남아서 먹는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이 먹는 거 진짜. 김치가 남아서. 행복한 시간이죠? 음식 기다리는 시간. 제가 오늘 면치기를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았죠? 입 천장 조심하시고요. 일단 옥탑 살다 보니까 이 설거지를 쌓아둘 수가 없어요. 공간도 협소하고 뭔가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조금이라도 설거지 밀려있으면 이 수많은 이 벌레들과 같이 쭉 살아야 될 느낌? 그래서 웬만하면 설거지를 바로 뭐라 합니다. 뭐 설거지 할 때 아무 생각 안 듭니다. 그리고 제가 옥탑 구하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구입한 게 저 솥뚜껑이거든요. 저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저거 지금 고기 딱 두 번 구워 먹었는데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진짜 이 장비빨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고기는 무조건 솥뚜껑에 구워 드세요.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BJ들, 유튜버들 왜 솥뚜껑 삼겹살 먹는지 알겠어요. 응? 예, 저도 알아요. 이렇게 소소하지만 오늘도 옥탑에서 정심부터 아침부터 한 끼 제대로 해결했습니다. 탈북자 브이로그.